지난 26일에 김건희 씨와 친분이 있는 관저 공사를 담당한 인테리어 업체 21g 대표와 국토교통부 차관이 관저 이전 특혜 제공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언론 보도를 보았습니다.
네, 후보자님 먼저 25년 12월 감사원이 발표한 감사원 운영 쇄신 TF 활동 결과에 대한 내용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전 정부 시절에 진행된 대통령실 관저 이전 감사가 봐주기 감사였다. 이런 결론이 명확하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특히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핵심 업체인 21g만 서면 조사를 지시를 했습니다. 해당 서면 조사에서 21g이 거짓 답변, 또 사실관계와 다른 답변을 하는 바람에 1차 감사 보고서에 상당한 내용 오류도 발생했다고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왜 21g만 서면 조사하도록 지시했는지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조사에 불응해서 알아내지 못했다, 확인하지 못했다고 감사원이 밝혔습니다. 저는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고위직 공무원 신분으로서 마땅히 조사에 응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보는데, 아니 감사원 내부 조사에 불응해서 확인 못했다? 이 답변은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특검은 대통령실 행정관 출신 황모 씨와 21g 김태영 대표를 감사원법 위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기소 내용은 감사원 감사 과정에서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하고 허위 진술한 혐의입니다. 감사 대상자가 감사원 조사에 협조 않고 거짓말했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후보자님, 그런데 이렇게 감사 대상자들이 허위 답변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애초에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제대로 된 조사 대신에 서면 조사만 하라고 지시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국민 혈세 수백억 원이 들어간 대통령 관저 공사에 무자격 업체 선정 의혹이 있고 특혜 의혹이 있는데 이걸 감사할 때 업체들이 감사에 협조하지 않으면 당연히 현장에 직접 가서 대면 조사해야죠. 그런데 그냥 서류만 받아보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이거는 오히려 유병호 전 총장의 서면 조사 지시를 통해서 오히려 감사를 방해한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이 감사 대상자인 황모 씨, 또 김태영 대표 거짓말하는 것을 문제 삼아 기소를 특검이 했는데 감사원 사무총장이 애초에 조사를 제대로 못하게 만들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무총장이 제대로 조사하지 마라, 진실 밝히지 마라, 뭐 감사 목적 달성하지 마라, 이런 거나 마찬가지죠. 서면 조사만 지시했다는 것은. 어떻게 후보자께서는 이 상황을 보고 계십니까?
운영쇄신 TF에서 발표한 내용을 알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회 감사 요구로도 제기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특검의 종합 발표에도 그 내용은 정리되어서 발표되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감사원장이 된다고 하면 위원님 말씀의 취지와 우려를 유념하고 잘 살펴서 국회 감사 요구가 신속히 기한 내에 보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취임하신다면 유병호 전 사무총장이 왜 21g만 서면 조사하게 했는지 그 배경과 경위를 규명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
제가 알기로는 정확치는 않으나 운영쇄신 TF에서 그 부분에서 좀 사실관계를 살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까
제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확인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네.
이것을 꼭 반드시 규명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관저공사를 수주한 21g이 김건희와 긴밀한 관계라는 점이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만약 무자격 업체가 특혜로 공사를 맡게 된 것이라면 당연히 그 선정 과정의 핵심인 김건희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혹이 있고 그것이 감사의 대상이 된다고 하면 예, 그럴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감사원은 서면 조사조차 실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성역 없는 조사가 생명인 이 감사원이 이런 행태에 국민 눈높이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공사 자격이 없는 21g과 계약을 체결하도록 하고 이런 관저공사 감독, 준공검사 하지 않았음에도 준공검사를 한 것처럼 허위로 이 공문서를 작성한 건에 대해서 특검은 이번에 기소를 했는데 감사원에서는 그냥 통보, 주의 조치만 했습니다. 해당 감사 조치들이 문제를 바로잡는 조치로서 적절했는지 저는 좀 검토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후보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회 감사 요구사항에 있다고 하면 이번 감사를 통해서 감사 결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가 없어서 감사원장 되면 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실 관저 이전 감사의 경우에 사무총장의 부적절한 지시로 인해 감사 자체가 부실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 결과 위법 부당한 조사 및 처분이 이루어진 것이라면 감사원법 제39조에 따라 직권 재심의도 필요하다고 보는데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직권재심의는 제가 알기로는 감사 결과의 오류와 잘못이 있을 경우에 감사위원회 의결을 통해서 직권재심의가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요. 감사원장이 된다고 하면 그 부분도 살펴서 그럴 필요성이 있겠는지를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책임이 감사원 고위직에 있다는 게 감사원 자체 조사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취임하신다면 꼭 진실규명을 다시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 유념하겠습니다.